겉으로 보이시는 것보다는 확실히 지방이 아주 얇진 않으시네요. 쪽에 툭 튀어나온 연골이 있어요. 이 연골 밑으로는 약물이 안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브이올렛은 들어가자마자 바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화끈거리는 느낌 바로 있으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. 피부와 리프팅의 진심인 닥터짱.
닥터 찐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잘 지내셨죠? 네.
잘 지내셨죠, 다들?
PD님도 잘 지내셨나요? <laughs> 오늘 뭐 알고 계시겠지만 표정이 그렇게 크게 좋지 않으신데.
오늘 저희가 촬영할 것이 바로 브이올렛이에요. 그래서 PD님이 한번 브이올렛을 직접 경험해보고 직접 받아보시기로 하셨어요.
네, 그쵸. 브이올렛 하면 맨 처음에 이제 딱 생각나는 게 뭐 검색만 하셔도 이제 아프다, 네, 붓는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셔가지고 저희 병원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프로토콜을 통해서 저희 나름대로 조금 자신 있게 통증을 많이 조절을 하고 있어요.
뭐 붓기, 네.
좀 이따 보여드리면 이제 아시겠지만 시술 전에 당연히 크림 마취도 하고요. 시술 전에 저희가 마취 스프레이 같은 것들 이렇게 뿌려서 이제 통증 조절도 하고, 이 약 자체가 약간 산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너무 빨리 들어가면 좀 통증이 심한 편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천천히 주입하고. 그렇죠.
초음파로 보고 좀 정확한 위치에 지방이 이제 많은 곳에 좀 위주로 놓기 때문에 좀 덜 아프게 좀 맞으실 수 있는 부분들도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기본적으로 브이올렛은 지방분해 주사거든요. 근데 이 일반적인 지방분해 주사들 많잖아요. 일반적인 지방분해 주사는 지방세포의 크기만 줄이는 반면에 이런 브이올렛 주사는 아예 지방세포를 깨트리는, 그리고 그 깨트릴 때 세포 주변에다가 염증을 막 일으켜서 이제 세포를 녹여버리는 거예요. 보통 우리 이 염증 반응이 피부에 나타나면 붓고 빨개지고 아프잖아요.
네.
그래서 이 브이올렛 맞은 부분이 이제 붓고 빨개지고 아픈 거고, 피디님도 너무 지금 막 눈빛 되게 많이 흔들리시는데 <laughs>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. 제가 진짜 최대한 아프지 않도록 잘 시술하겠습니다. 제가 브이올렛으로 <laughs> 사행시 한번 해서 피디님 긴장 좀 낮춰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. 운 한번 띄워주시겠어요?
네, PD님을 위해서 이 한번 희생하죠. <laughs> 부, <laughs>
아, V라인을 원하시나요?
이,
이제 한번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올,
올려드릴게요, 확실히 피디님. <laughs>
<laughs> 렛.
Let's go! 자, 이제 치료실로 왔는데요. 저희 오늘 이제 들어갈 브이올렛 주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한 병에 2cc 이렇게 들어있는 거고요. 보통 일반적으로 턱의 크기라던가 지방의 두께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요거 두 병, 즉 4cc 요거를 이제 두 번 또는 뭐 세 번 정도 맞는 경우가 많은데 피디님께 오늘 4cc가 들어갈 거예요. 일단은 저희가 마취 크림으로 진통작용을 일단 먼저 한 상태고, 그리고 더 중요한 거, 브이올렛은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 중에 아까 제가 붓고 빨개지고 아픈 거 말씀드렸었는데 사실 그거보다 신경에 약간 염증이 일어나서 감각이 좀 떨어진다거나 또는 입술 움직임의 비대칭이 좀 나타날 수 있어요. 그래서 피디님 한번 이해해 보실까요?
그리고 우 해보시고 으, 으 한번 해보시고, 네, 이 좌우 비대칭을 미리 체크를 하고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시술을 해볼 건데 또 다르게 이제 지방을 분해할 수 있는 저희 병원 시그니처 중에 한 개인 인모드도 같이 해서 최대한 시너지 효과를 한번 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인모드에 대한 시술 방법이라던가 시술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은 저희가 나중에 다시 한번 더 한번 촬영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저희가 초음파를 한번 먼저 볼 거예요. 초음파를 보는 이유는 아까 뭐 지방 두께도 당연히 측정하는 거고, 또 이중턱이 생기는 이유에 꼭 지방만 있는 것이 아니라 침샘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거 체크를 좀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가운데 지방을 보시면 이제 요거 피부가 보이시고, 그리고 이 부분에 지방이 보이시고요. 그리고 여기에 뭔가 삼킬 때 사용하는 근육이 보이시는데 겉으로 보이시는 것보다는 확실히 지방이 아주 얇진 않으시네요. 물론 이게 엄청 두꺼우신 건 아니시긴 하지만 아마 PD님이 약간 무턱도 조금 있으시고 하셔서 조금 더 이중턱이 더 많이 보이시는 거 아닐까 싶고, 바깥으로 가면 갈수록 확실히 지방 두께는 어느 정도 있으신 편입니다. 그리고 침샘이 확실히 아주 작진 않으시네요. 이렇게 하면 저희가 바늘을 어느 정도 깊이로 찌를지도 미리 체크할 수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죠. 즉 부작용이 없도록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인모드부터 먼저 간단하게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브이올렛을 본격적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. 네. 자, 고개 이쪽으로 보시고 시작할게요. 점점 더 뜨거우실 거예요. 저희가 미리 이제 브이올렛을 만들어 놨습니다. 말씀드렸던 것처럼 브이올렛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디자인을 잘 하는 게 중요해요. 들어갈 수 있는 위치의 범위를 일단 먼저 체크해야 됩니다. 턱뼈가 있으면 그 턱뼈 라인에 약물이 들어가면 이 턱뼈를 따라서 이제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이 신경에 손상이 가할 수 있어서 턱뼈 쪽으로 너무 가까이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고, 그리고 이쪽에 툭 튀어나온 연골이 있어요. 이 연골 밑으로는 약물이 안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정도, 둘, 넷, 여덟. 제가 최애하는 마취 스프레이. 근데 일반적인 냉각 스프레이와는 좀 많이 다릅니다. 이게 진짜로 마취가 되는 성분이고, 그 냉각 스프레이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들어갔을 때 동상의 위험도 있을 수 있거든요. 근데 동상의 위험 없이 실제로 냉각이 되어서가 아니라 마취가 되어서 통증을 조절하는 저희 마취 스프레이를 항상 저희 이제 브이올렛 할 때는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시술할게요. 마취 스프레이 들어갈 건데 그래도 조금 차갑습니다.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. 좀 차가우세요.
시작하겠습니다. 브이올렛은 들어가자마자 바로 반응을 하기 때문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화끈거리는 느낌 바로 있으실 거예요. 지금 화끈화끈 하실 텐데 지금 바로 저희가 후처치 하도록 할게요. 벌써 약간 좀 부으셨는데 저희 후관리 통증 조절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차가운 관리거든요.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산 성분이기 때문에 들어가자마자부터 확 효과가 나타나는 거고 반응을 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단순하게 이걸로 바로 끝나는 게 아니고 10분 정도 있다가 통증이 어느 정도 잦아들고 다시 한번 더 신경 쪽에 손상이 없었는지 체크하는 과정을 끝으로 이제 마무리가 진행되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저희 브이올렛 시술 잘 마쳤는데요. 이모드와 함께 했었죠. 피디님 그리고 한번 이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우 해보시고, 네. 한 번 더 체크한 건데 뭐 부작용은 크게 없이 신경 쪽에 손상 없이 잘 마무리된 것 같고요. 피디님하고는 저희 커뮤니케이션 계속 하니까 다른 불편함 없는지는 중간중간에 체크해서 저희가 또 영상을 찍을 수 있다면 한 번 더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시술 직접 하는 거 중심으로 말씀드렸는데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 친절하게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